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파일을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파일을 저장하는 방법을 배워봤다면 슬라이드를 추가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레이아웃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슬라이드를 추가하는 방법 살펴보도록 할까요? 슬라이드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우선 추가하고자 하는 슬라이드 위치를 명확하게 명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슬라이드를 추가를 하게 되면 기존에 내가 선택한 슬라이드 아래쪽에 추가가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일 번 슬라이드 하단에 새 슬라이드를 추가하겠다 라고 하면 일 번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새 슬라이드 눌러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슬라이드가 세 개가 있는데 이 번 슬라이드 하단에 새 슬라이드를 추가하겠다 라고 하면 이 번 슬라이드를 먼저 클릭하고 새 슬라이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슬라이드를 추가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우리 키보드의 엔터, 키보드 오른쪽 중간에 보면 보이실 거예요. 이 엔터 버튼을 눌러서 슬라이드를 추가할 수도 있고, 홈에서 새 슬라이드 메뉴를 딸깍 하고 눌러서 새 슬라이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파워포인트로 이동해서 작업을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지난 시간에 만든 것처럼 새로운 빈 문서로 화면을 띄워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있는 홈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새 슬라이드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하는 부분을 딸깍 하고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선택한 기존에 있던 일 번 슬라이드 하단에 새로운 슬라이드가 추가가 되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조금 더 간단하게 추가를 하겠다라고 하면요. 추가하고자 하는 슬라이드 먼저 클릭하고 엔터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마찬가지로 새 슬라이드를 추가할 수 있게 되죠. 이렇게 해서 슬라이드를 추가하는 방법 살펴보았는데, 자, 지금 우리가 추가한 슬라이드는 굉장히 기본적인 그러한 슬라이드를 추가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제목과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굉장히 기본적인 서식의 그러한 슬라이드 추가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외에도 기본적인 제목, 내용, 슬라이드 외에도 기타 여러 가지 다양한 형식을 지정해서 레이아웃을 지정해서 슬라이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우선 홈에서 새 슬라이드 아래쪽 여기 화살표 확장 메뉴를 눌러주게 되면 다양한 레이아웃 메뉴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여기서 추가하고자 하는 레이아웃 서식을 클릭하게 되면 내가 선택한 서식으로 새로운 슬라이드가 지정돼서 추가가 된다라는 거예요. 직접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 홈에서 새 슬라이드 아래쪽 확장 메뉴를 눌러주게 되면, 자, 새 슬라이드를 추가할 건데 이 추가하는 새 슬라이드에 대해서 어떠한 서식을 사용할 것인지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 슬라이드니까 사 번 슬라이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사 번 슬라이드에 대해 제목만으로 하겠다라고 클릭을 하면 새롭게 추가하는 슬라이드는 제목만 서식으로 추가가 될 것이고, 이번에는 뭐 빈 화면으로 시작하겠다 라고 하면 빈 화면을 클릭하면 해당하는 서식으로 슬라이드가 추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슬라이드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번에는요, 추가한 슬라이드를 관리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물론 슬라이드를 올바르게 추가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조금 더 우리가 고급적인 기능들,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슬라이드를 관리할 수 있는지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관리 작업을 진행하겠다라고 하면은요, 내가 편집을 진행하고자 하는 슬라이드를 먼저 클릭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일 번 슬라이드에 대해 어떠한 설정을 지정하겠다라고 하면 일 번 슬라이드를 먼저 클릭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어떠한 서식을 클릭을 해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여러 개 항목을 선택하겠다라고 하면 일단 처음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르게 되면 여러 개를 동시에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형태의 서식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관리 작업으로 네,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죠. 지금 보시면 뭐 잘라내기, 복사, 새 슬라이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 모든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우리는 시험을 준비하는 입장이니까 두 가지 기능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복제라고 하는 기능인데요. 이 복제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기존에 만들었던 슬라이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전에 보셨던 새 슬라이드는 어쨌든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으로 네, 작업이 추가된단 말이죠. 새 슬라이드가 추가가 되는데 예를 들어서 복제를 하게 되면 제가 여기서 사 번 슬라이드 제목에 뭐 테스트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해당하는 부분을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복제 항목을 눌러주게 되면 기존에 있던 슬라이드의 내용이 그대로 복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하겠다라고 하면 컨트롤 디 단축키를 사용하면 복제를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복제하고자 하는 슬라이드를 클릭하고 컨트롤 디 눌러주게 되면 기존의 슬라이드를 그대로 복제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복제라고 하는 기능은 단순히 슬라이드를 복사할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림이라든가 도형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서식 요소에도 동일하게 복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삽입에 들어가서 도형, 여기서 임의의 도형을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해당하는 도형에 대해서 컨트롤 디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동일하게 복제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복제 기능까지 살펴보았고요. 이번에는 삭제 기능이 될 텐데 말 그대로 기존에 만들어져 있던 슬라이드를 지우는 기능이 되겠죠. 삭제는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누르면 어, 데이터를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 번에 다 지우겠다, 아니면 전체를 다 지우겠다, 그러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선택을 하면 되는데 여러 개를 한꺼번에 선택하겠다라고 할 때는요, Shift 키를 누르면 조금 더 빠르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선택한 컨트롤 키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를 선택하는 거였다면 키보드의 Shift 키를 누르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슬라이드를 누르고 Shift 키 눌러서 마지막 슬라이드 누르면 한 번에 전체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Delete 누르면 네, 슬라이드가 모두 삭제, 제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슬라이드를 관리하는 부분은 특별히 어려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복제, 컨트롤 디, 삭제, Delete라고 하는 단축키는 머릿속으로 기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시죠?
그러면 이번에는 기존에 만들어져 있던 슬라이드의 레이아웃, 서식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파워포인트 화면을 먼저 실행을 해볼 거고요. 여기서 클릭하여 첫째 슬라이드 추가 눌러가지고 네, 첫 번째 슬라이드를 생성을 해볼게요. 그래서 현재 만들어져 있는 서식은 어, 제목 서식으로 현재 레이아웃 설정이 되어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나는 해당하는 서식을 다른 서식으로 변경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 슬라이드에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슬라이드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서 변경하고자 하는 레이아웃으로 클릭하게 되면 서식이 변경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우리 슬라이드 레이아웃 들어가서 방금 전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던 제목 슬라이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죠. 그래서 차이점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아까 새 슬라이드 아래쪽에 눌러서 했던 거는 새 슬라이드를 추가하면서 서식을 지정하는 기능인 거고요. 이 슬라이드에 있는 레이아웃 기능은 기존의 슬라이드에 대해서 서식을 변경하는 기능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울 마지막 기능은 바로 슬라이드에 대한 크기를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문제를 보면 크기를 에이포 용지로 설정하고 슬라이드 순서에 맞게 작성해라 라고 하는 조건이 명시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파워포인트 화면을 보게 되면 가로가 길고 세로가 짧은 이런 십육 대 구 비율의 어, 디자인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 슬라이드 크기를 에이포 용지 사이즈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상단에 있는 디자인 메뉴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슬라이드 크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요. 여기서 하단에 보시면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가 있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우리 상단에 디자인 클릭을 해주시고, 자, 화면을 내려서 보면 슬라이드 크기라는 메뉴가 있죠. 여기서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슬라이드 크기라는 창이 표시가 되고요. 자, 우리는 여기서 슬라이드의 크기를 에이포 용지로 설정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현재 와이드 스크린으로 되어져 있죠? 얘를 우리 에이포 용지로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게 되면 이제 크기를 조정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대화 할 거냐 맞춤 확인 할 거냐 라고 하는 건데 우리는 맞춤형으로 바꾸겠다. 맞춤 확인을 눌러줄게요. 그럼 이렇게 화면에 대한 부분이 에이포 사이즈로 크기가 변경되면서 기존에 있던 요소도 에이포 사이즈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가장 먼저 우리가 파워포인트를 실행해서 뭐를 해야 돼요? 파일을 저장하는 걸 첫 번째로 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해야 될 것은 바로 지금 하셨던 슬라이드에 대한 크기를 설정하는 거예요. 뭐로? 에이포 용지로. 괜찮으시죠? 자, 그리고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총 여섯 개의 슬라이드를 제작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슬라이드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일 번 슬라이드 클릭하고 엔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눌러서 총 여섯 개의 슬라이드를 생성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슬라이드와 레이아웃에 대한 기본 설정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따 뵙겠습니다.